누가복음 이십사 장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이 무덤 안에 보이지 않아 근심했습니다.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. 누가복음 이십사 장 육 절부터 칠 절의 말씀입니다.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죠. 그분은 여기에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. 갈릴리에 계실 때 너희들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해보라. 인자는 반드시 죄인의 손에 넘어가서 십자가에 처형되고 사흘째 되는 날에 살아나야 한다. 이 말을 들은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회상합니다. 그리고 무덤에서 돌아와 열한 제자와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알렸습니다. 그런데 유독 사도들에게 전한 이 말씀에 대하여서 사도들은 허탄한 듯이 들렸고 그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. 여기서 허탄하다는 헬라어는 레일로스인데 어리석다, 판단력이 부족하다, 넌센스라는 의미입니다. 누가복음 육 장 십삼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 열두 사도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제자들 가운데 특별히 선택된 사람들입니다. 그런데 이들이 말씀에 의한 상황을 허탄하게 듣고 믿지도 않았습니다. 왜 이들은 여자의, 여자들의 말을 믿지 못했던 걸까요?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임에도 불구하고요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예수님의 말씀을 많이 듣고 그분의 기적과 이사를 눈으로 직접 경험했지만 그들은 단 한 말씀도 삶으로 살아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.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기 전 이 제자들에게 무려 세 번이나 동일한 수난 예고를 전해주셨습니다. 열두 사도들은 삶으로 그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. 개중에 한 명 유다는 예수님을 팔기까지 했습니다. 예수님의 공생애 중 많은 말씀을 세 번 반복해서 하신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. 만일 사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삶으로 살아냈다면 여자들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이 허탄하게 들리지 않았을 겁니다. 성경에서 여러분이 품고 계신 한 말씀은 과연 무엇인가요? 여러분들은 그것을 삶으로 살아내고 계속해서 그 가슴 속으로 기억하고 계십니까? 만일 한 말씀이라도 품고 삶으로 살아나지 않는다면 무엇인가를 결정하고 판단하며 행동할 때 그 말씀이 아마 허탄하게 들릴 겁니다.
성경은 모든 말씀이 거미줄처럼 얽혀져 있습니다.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배드리고 기도하지만 인격의 변화도 없고 이 말씀이 무엇인가 모르는 이유는 내 삶에 아무 동요가 없는 것은 말씀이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또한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삶으로 살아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